할렐루야. 은혜의 한날이 시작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크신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과 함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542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2장입니다. 찬송가 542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아멘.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길 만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을 이겨가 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큰 풍랑과 파도도 넉넉히 이길 만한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많은 영혼들 가운데 증거하게 하시고 죽어있는 영혼들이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님 베풀어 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입을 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만한 그런 믿음을 주시옵시고 오 주님, 우리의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 있을 만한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이 온 열방 가운데 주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할 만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이 어두워져가는 이 땅을 밝힐 만한 등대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고 이 세상에서 빛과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의 믿음을 흔들 만한 많은 요인들이 있는 이 땅 가운데 우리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선포할 수 있을 만한 거룩한 주의 백성을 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날마다 은혜를 부으시옵소서. 믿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그런 믿음을 우리의 교회 가운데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부으셔서 주님, 이 땅 가운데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이 교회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찬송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뒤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아버지, 주님 은혜와 사랑을 찬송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디모데전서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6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거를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기약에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 되시며 만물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귀를 기울이며 또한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성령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주님의 은혜를 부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향한 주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또한 주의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 안에 있고 그리고 어떤 믿음 생활 하지만 순간순간 세상으로부터 밀려오는 그런 유혹과 시험으로 인하여 넘어질 때가 있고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유혹도 이겨낼 수 있는 믿음, 시험도 이겨낼 수 있는 믿음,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 절망 가운데, 좌절 가운데, 슬픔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신 주님, 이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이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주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붙들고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가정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친히 인생의 주인 되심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앞서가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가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만나게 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입을 열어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도 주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주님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지막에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여러분들과 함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일생 동안 요구되는 일이라는 그런 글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집트에서 400년이 넘는 세월을 노예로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집트의 사고방식과 노예 근성이 뿌리 깊게 남아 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집트의 사고방식과 노예 근성이 뿌리 깊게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내면을 훈련시키기 위해 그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빠져나오는 데는 하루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서 이집트를 빼내는 데는 40년이 필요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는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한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일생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노예 근성이 뿌리 깊게 남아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세상적인 사고방식과 구원받기 전에 죄의 습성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아시고 우리를 힘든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를 현재 모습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를 훈계해 바르게 하듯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그분이 원하시는 성격과 성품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옛사람의 잘못된 생각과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있으나 그러나 여전히 우리 안에 이 이집트의 사고방식이 남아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집트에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낳고 자라오셨잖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성경적인 교육을 받으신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는 국민학교였죠. 네. 국민학교 가실 때 거기에서 국민학교에서 성경 배우신 분 혹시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시죠? 국민학교 가면 이 사회 전반적인 교육을 가르치고요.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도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너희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아요. 무엇을 가르치냐면 기본적인 사람됨, 인간됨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학교에서라기보다는 많은 어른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살다가 우리가 신앙인이 되었단 말이죠. 신앙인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지만 우리 안에는 무엇이 여전히 뿌리 깊게 남아져 있냐면 이 땅의 애굽의 사고방식, 가치관이 여전히 남아있어요. 그 대표적인 것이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 땅에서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이야기할 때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다, 예수님이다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사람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것이죠? 우리 안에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완전히 뿌리 깊게 박혀져 있는 이 세상의 사고방식이 다 빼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11절의 말씀이 굉장히 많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11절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마음속에 딱 다가왔던 그 언어가 있는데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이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 삶의 방식이 요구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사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사장처럼 안 생겼지만 제가 사장이면 그 사장으로서 요구되는 삶이 있습니다. 그렇죠? 뭐 그냥 막 구멍가게 사장님이시면 제가 그냥 문 열고 싶을 때 문 열고 문 닫고 싶을 때 닫아요. 그런데요, 우리나라의 유수한 기업, 뭐 큰 대기업의 사장, 회장들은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적어도 아침 6시에 출근을 한다라고 그래요. 내가 사장이면 사장으로서 나에게 요구되는 삶이 있습니다. 제가 아빠거든요. 아빠로서의 요구되는 삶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머니이시죠. 어머니로서 요구되는 삶이 있습니다. 그것처럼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요구되는 삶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것은 피하고 이것은 따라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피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것을 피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따라야 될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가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저는요, 여기서 말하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인 것이에요. 예수님의 길을 따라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12절에 보니까요, 너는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살아가도록 너를 부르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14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4절. 자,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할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언제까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피해야 될 것들을 피해야 하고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은 살아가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찬송가 328장에 보니까요, 오늘 메시지와 똑같이 딱 맞는 그런 찬양이 있더라고요. 자, 328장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찬송가 328장. 오늘은 반주를 좀 해주세요. 오늘은 디모데전서의 마지막 시간이니까요. 328장. 어떻게 시작하죠? 너 주의 사람아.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찬양 부르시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우리가 피해야 할 길이 있고 그리고 걸어가야 될 인생의 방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쉬운 것이 아니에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싸움이 필요해요. 그러나 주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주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흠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오늘 328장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찬양하신 다음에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아가겠습니다. 주의 사람처럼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세상에서 끊어버려야 될 것들을 끊어버리고 우리가 바라보고 달려가고 따라가야 될 것들을 따라가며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이 찬양하신 다음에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너 주의 사람아 그날을 기다려 죄악의 밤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사람아
교회는 부른다면 할 일이 많고 많으니 다 와서 일하라. 너 주의 사람 충성을 다하여 충성을 다하여 십자가 높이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실 때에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의 사람으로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헛된 일들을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죄악의 밤을 이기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할 일이 많고 많은 이때에 하나님 주 앞에 나와서 일하게 하시고 십자가 높이 들고 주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 주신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의 백성으로 주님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피해야 될 것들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애굽의 하나님의 사고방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벗어버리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따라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우리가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이 땅에 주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의 밤이 깊어져가는 이 세대 가운데서 우리가 이 죄악의 밤을 이기고 우리의 새 아침을 맞을 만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 할 일이 많고 많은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 일을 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세상에 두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주님 앞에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십자가를 높이 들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한 싸움을 싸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뜻을 우리가 무엇인지 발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은혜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 주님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예수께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